조선의열단 기념사업회는 28일 오후 2시 황포탄 의거 100주년을 맞아 서울 마포구 공덕동 김익상 의사 집터 부근인 아현동 주민센터 옆에 표지석을 세웠습니다. 이날 오후 4시부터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기념식과 추모 공연을 통해 독립운동을 위해 목숨을 바친 선열들을 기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임경식 성균관대학교 사학과 교수의 황포탄 의거와 김익상 강연, 이귀선 무용가의 춤, 이지상 가수의 기차는 그 새벽을 떠났다 노래, 정희성 시인의 저문강에 삽을 씻고 시 낭송, 노래패 우리나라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상해 황포탄 의거 100주년 되는 날입니다. 우리 김익상 의사, 이종암 의사, 오성윤 의사께서 일본 제국주의 침략전쟁의 주역인 다나카 게이치를 저격하신 날이죠. 우리 김춘수님의 시 중에 내가 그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는 그러한 귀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독립운동 열사들의 이름을 불러드릴 때 그분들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들에게 자주 독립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의거를 일으키셨던 그날을 기념하고 그리고 그분들의 뜻을 기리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자주 독립을 굳건히 지켜내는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선의열단 기념사업회에서는 우리 의열단의 독립투쟁사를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또 많은 국민들이 우리 의열단원들의 이름을 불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박우섭 조선의열단 기념사업회장은 상해 황포탄 의거 100주년을 맞아 생명을 바쳐 일제의 폭정에 맞섰던 의열단원들의 숭고한 뜻을 되새기고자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조선의열단은 일제 침략자들을 벌벌 떨게 만든 독립운동 조직입니다. 의열단에 소속된 김익상 의사는 1921년 9월 12일 조선총독부 사무실에 수리공으로 위장해 침투한 뒤 폭탄을 던지고 만주로 탈출해 독립운동가의 전설이라고 불렸습니다. 이어 김 의사는 1922년 3월 28일 오성윤, 이종암과 함께 일본 육군대장 다나카 기이치를 폭살하려는 시도를 했지만 실패해 체포된 뒤 일본에서 20년간 옥고를 치렀습니다. 독립운동가 가운데 가장 오랜 옥중 생활을 마친 김 의사는 1943년에 귀국했지만 비운을 맞이했습니다. 귀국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집으로 찾아온 일본 헌병을 따라 나선 뒤 소식이 끊겼습니다. 정부는 1962년 김익상 의사에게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한 바 있습니다.